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신 곳은 시내 광야였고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온 지 이 년이 되는 해의 둘째 달 첫째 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수를 세어라. 각 사람의 이름을 가족별로 그리고 집안별로 적어라. 너는 아론과 함께 스무 살 이상 된 모든 이스라엘 남자의 수를 세어라. 그들은 이스라엘 군대에서 일할 사람들이다. 그들의 이름을 부대별로 적어라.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지도자로 정해 너희와 함께 일하게 하여라.
너희를 도와줄 지도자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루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아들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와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라.
이들은 백성이 각 지파의 지도자로 뽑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각 집안의 지도자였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백성이 뽑은 이 사람들을 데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모았습니다. 그때는 둘째 달 첫째 날이었습니다. 백성은 가족별로 집안별로 이름을 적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모든 남자가 이름을 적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시내 광야에서 백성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맏아들인 르우벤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샬롬! 오늘도 저희 아잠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희 아잠을 통해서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크신 복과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일월 일일입니다. 일월 첫째 주에 첫째 날에 첫 아잠을 오신 여러분을 정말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일 장 말씀인데요. 민수기 일 장은 하나님의 백성의 수를 계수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또 민수기 이십육 장에 두 번째 하나님의 백성의 수를 계수하는데요. 일 장과 이십육 절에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 장에 계수되었던 사람의 명단이 이십육 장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남은 것은 갈렙과 여호수아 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광야에서 죽을 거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조금은 무거운 주제가 될 수 있지만 성경에서 오늘 저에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잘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다 광야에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그 백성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출애굽 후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정말로 들어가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선민으로서 지키라고 명령하셨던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러므로 저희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시작하는 첫날 하나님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꼭 순종하면서 나아가겠다고 다짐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지난주가 저희 성탄절이었잖아요. 죄로 하나님과 멀어졌던 저희를 하나님과 다시 화평하게 하셨던 우리 예수님을 저희는 구주로 받아들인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이 맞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싱가포르라는 나라에 가보셨나요? 개인적인 저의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모가 싱가포르에 사세요. 그래서 한번 싱가포르에 가볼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 나라는 작은 도시국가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매우 법 체계가 엄격한 나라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껌도 씹으면 안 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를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초콜릿, 카라멜, 껌 이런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런데 싱가포르에서는 껌을 씹으면 안 되더라고요. 껌이 슈퍼마켓에 팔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껌을 씹으면 우리나라 돈으로 팔십만 원 정도의 벌금을 물게 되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껌을 땅에 뱉어서 이렇게 도시 환경이 더러워지기 때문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 그러면 나는 껌을 못 씹는 거야? 어떡하지? 하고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왜냐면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요.
저는 싱가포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나라의 법칙을 지킬 필요가 없잖아요. 물론 그 나라에 방문했을 때는 그 나라의 법칙을 따라야 하겠죠. 하지만 한국에 돌아와서 또는 다른 나라에 살면서 제가 껌을 씹고 싶을 때는 껌을 자유롭게 씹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싱가포르 사람이 아니니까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한국에서 불법이라고 하는 것을 했다고 가정하면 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벌금을 물거나 혹은 감옥에 가거나 그러한 일들이 발생하겠죠. 왜냐하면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법칙을 지키면서 살아야죠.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어쩔 때는 저희가 순종하지 못하고 불순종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여전히 연약한 육신에 살고 있는 죄인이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날에 다시 한번 다짐하시고 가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법칙에 순종하면서 살 거야 라고요. 저희는 연약한 몸을 가지고 있지만 저희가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순종하면서 살 수 있는 능력을 저희에게 덧입혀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희 한번 이 시간 같이 선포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 거야. 자, 한번 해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 거야. 아멘. 어, 아, 어떡하지? 나는 지금까지 불순종하며 살 때도 있었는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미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우리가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신다고 성경 말씀에 약속하셨어요. 저희 요한일서 암송을 계속하고 있잖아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기억나시죠? 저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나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그분은 우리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옳은 일만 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잘못을 깨끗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한일서에서 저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키실 거예요. 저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불순종하면서 살 때도 당연히 있었지요. 그렇지만 우리 오늘 이천이십삼 년을 다시 시작하면서 지나간 것은 다 회개하고 용서받고 새로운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다짐하면서 출발하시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림으로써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나간 세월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이렇게 다시 새해를 맞이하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하나님께 늘 순종하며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자녀 삼아주심 정말 감사드리며 저희가 늘 주님의 법과 율례를 사모하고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주님의 아들, 딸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